지은 까닭에 저의 마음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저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루어주심을 믿는 믿사옵니다. 구주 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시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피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입게 하시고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들 가진 것 없고 저희들 잘난 것 없지만 하나님, 그래서 저희들 천국 갈 수 없지만 하나님, 오직 예수 이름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천국 가는 저희들 되도록 오늘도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만 붙잡습니다. 예수의 이름만 의지합니다. 오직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리시고 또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 내어주셨사오니 저희들 오직 그분을 믿습니다. 예수님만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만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 시간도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붙들어 주시고 영원히 저희들을 예수의 생명 가운데 항상 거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 지키시고 우리의 생각을 지켜 주시옵소서. 날마다 천국 소망하며 살게 하옵소서. 아버지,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날을 소망하며 날마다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저희들 하나님 소망하여 나왔습니다. 하나님 얼굴빛을 저희들에게 비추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고 말씀 읽고 들을 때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늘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옵소서. 우리 귀를 여시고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학개서 이 장을 봅니다. 오늘 학개서 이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삼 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칠월 곧 그달 이십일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너희 중에 남아있는 자 곧 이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신이 오히려 너희 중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또한 만국을 진동시킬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영광으로 이 전에 충만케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학개가 가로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중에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부정하겠느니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처 지은 것도 더욱 부정하니라.
이제 청컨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첩 놓이지 않았던 때를 추억하라.
그때에는 시선 곡식정에 이른즉 첩 뿐이었고 포도주틀에 곡식 것을 씻으려 얹은즉 이시 여드름이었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폭풍과 곰팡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었느니라.
너희는 오늘 너희 전을 추억하여 보라. 구월 이십사일 곧 여호와의 전 주배를 세웠던 날부터 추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오히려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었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이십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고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열방의 세력을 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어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는 각각 각각 내 아래 엎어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취하고 너로 인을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학개 이 장 말씀입니다. 학개는 짧은 장입니다. 어, 일곱째 달, 곧 그달, 곧 그달 이십일 일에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일 장의 일 장 일 절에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 이 년 일곱째 달을 가리킵니다. 일곱째 달 이십일 일에 학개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죠. 그래서 오늘 어, 그 성전 재건에 대해서 어, 학개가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제사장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어, 성전 재건에 대해서 어, 그 선포하죠. 어, 십육 년 동안 어, 방치되어져 있었던 어, 수, 어, 그, 뭐, 그 사마리아 사람들의 어, 방해로 인하여서 방치되었던 그 성전을 재건토록 할 것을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하죠. 선포합니다. 그때에 어, 학개는 어, 지도자인 스룹바벨과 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전합니다. 어, 그 성전을 재건할 때에 어, 두려워하지 말라. 어, 두려워하지 말라. 즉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해줍니다. 오늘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하라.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냐, 이 땅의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일할지어다. 굳세게 일을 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너희가 일할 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 절에 그 하나님께서 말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적, 큰 이적, 기억하고 있는 것은 바로 출애굽이에요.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약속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계속해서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계속해서 하나님 한 번도 그들 떠나시지, 떠나시지 않았다라는 말씀이죠. 계속해서 내가 잊지 아니하고 너희와 함께하였다. 그 언약의 말씀은 무엇이냐? 그 언약의 말이 뭐냐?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그 말씀이에요. 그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걸 잊는 것은요, 그걸 잊어버리는 것은 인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버리고 누굴 따라갔습니까? 우상을 따라, 섬겼죠. 우상을 따라갔죠. 결코 하나님이 버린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응답하셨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보이셨고, 그들 선한 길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 이스라엘의 포로된 것이 그들 죄 때문 아닙니까? 오늘도 말씀합니다. 율법에 대해서 묻지요.
십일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 앞에 바쳐져서 거룩하게 구별된 그것, 그것은 오직 또한 구별된 사람만 먹을 수 있는 고기예요. 그 특별한 고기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구별되지 아니한 것, 떡, 포도주, 기름, 다른 물건에 닿으면 그것이 거룩한 것이냐? 묻습니다. 학개가 물으니 제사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다. 부정한 거예요. 거룩하게 구별된 것이 다른 것에 닿으면 구별 부정한 것이라는 거예요. 학개가 십삼 절에 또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시체를 만진 자가 또한 거룩한 것을 만졌을 때에 그것이 어떻게 되겠느냐? 그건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시체를 만지거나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은 것, 더러운 것을 만진 다음에는 그것을 씻은 이후에 부정한 것을, 아, 거룩한 것을 만져도 문제가 없지만 부정한 것을 만진 이후에 그 손으로 만지면 그것이 부정한 것이 된 것이죠. 그런데 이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다 말합니다. 십사 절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다. 이 나라가 부정하게 되었다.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이 부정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부정하게 되었다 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배반하고 자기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범죄하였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들이 이제부터 일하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너희가 너희의 집을 짓는데 빠르고 너희들의 집에, 집을 아름답게 꾸몄지만 이제부터 내가 함께하리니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는 일에 힘써라. 굳세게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그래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시고 이 성전에 내가 평강을, 평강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칠 절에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구 절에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평강을 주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고 평강이 충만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영광과 그 평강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무엇으로 이루어지느냐? 바로 보배. 하나님께서 그 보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평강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보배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보배이십니다. 육 절에 보니까 육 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에 보배가 이르리라 말합니다. 여기서 말한 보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전에 예수가 없으면 그 영광은요, 사람의 영광이에요. 세상의 영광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 보배가 있으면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바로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는 것입니다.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역사하시는 곳, 그곳에 평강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보배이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역사하셔서, 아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교회가 항상 거하여 우리 가운데 평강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날마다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에요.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십오 절에 때를 기억하라. 그리고 십팔 절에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그리고 아홉째 달 이십사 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말합니다. 기억해보라. 오늘 이십사 일을, 구월 이십사 일을 기점으로 해서 기억해 보아라. 이전과 이후가 어떻게 다른지를 한번 기억해 보아라 말합니다. 이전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한 자를 주셨죠. 그래서 십구 절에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내셨어요. 한재를 주셔서 안일함에 빠져있는 그들에게 징조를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의 창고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했어요. 그러나 이제 다시 성전을 재건하는 그 순간부터 한번 너희들이 살펴보아라. 이후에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굳세가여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집중해서 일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십니다. 이 약속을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가면 하나님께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싸울 곳이 없도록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오늘도 우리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세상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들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쁨으로 하루를 맞이합니다. 항상 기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손길, 우리의 발걸음 지키시옵소서. 피곤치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일들 우리가 하며 살아갑니다. 필요에 따라 또 저희들에게 공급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물질 때문에 사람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날마다 붙들어 주시고, 환경으로 인하여서 시험 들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고단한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주께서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